안녕하세요. 한국배수설비연합협회 일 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야간 작업이 있습니다. 수원역의 상가인데 하수구가 미용실 하수구 쪽이 역류가 일어납니다. 그래서 관리소 쪽에서 하수관로를 고압세척을 의뢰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야간 열 시 넘어서 출동하는 중입니다. 수원역에 있습니다. 수원역에 있는 빌딩인데 지금 미용실의 그 오수 하수관이 막힌, 막혀가지고 역류가 되고 있어서 지금, 어, 건물 자체에서 고압 세척을 진행하기 위해 야간 작업을 지금 준비 중입니다.
야, 내려오고 난 잡고 난 다음에 올라가야지. 아니, 마무리를 해야 돼.
그 비닐라! 딱 잡고 있어요. 어, 다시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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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가, 가져. 저 위, 높이 던져, 높이. 어, 그렇지. 그 안쪽에도 없나?
여기 연결 안 했다 그랬어. 배관 다 막힌 거.
잠깐만. 어, 잠깐만. 깨끗해. 나이스. 그럼 얘가 어디, 이쪽 어딘가에 막혔나 보다. 아니면은 옆굽이 약간 옆굽에든지.
아니면 제가 저쪽이 뒤에가 막혔어.
어. 이 구배가 이게 맞는 거야?
제가.
어? 맞나?
맞으니까 물이 안 많이 안 나오는 거야.
<laughs>
옆구배면 물이 무지하게 나오는 거야.
됐어, 천천히 내려와. 빨리 뚫어, 빨리. 어우, 냄새.
엄청나다. 아이씨, 다 끝났어. 거의 갔어. 됐어. 오케이. 끝까지 갔지? 자, 물 쏟아집니다. 오당창창. 안 나오나? 약간 역구배인가 봐. 저 가운데가 높네, 저기. 여기, 여기 가운데가 높아. 이쪽으로. 어, 거기가 높아. 그래서 지금 물이 안 나오네, 거의. 저기를 아예 좀 조정을 해주자고.
뭘 보는
막 쏟아져 나온다. 됐어. 반대로 한번 넣자.
어, 비었다. 어? 비었어, 비었어. 하면 돼. 어. 너, 너, 너. 들어갔어. 메인까지 들어갔어요. 어, 맞아. 이제 이거 싸보자. 싸우면은. 화장실에 물 꺼. 물. 아, 물, 어.
왔다, 야. 펌프 찌꺼기가 장난이 아니구나. 저거 땡겨, 이거 짧아. 됐어. 어, 캡 줘. 다 했어. 캡 던져. 어, 저쪽에. 이거 커터 자르는 것도 좀 줘야 되겠다. 이거 버리게. 자르는 것도 이것도 잘라버리게. 가위, 아, 또. 아니, 이거 칼로 할게, 그냥 칼로. 됐어.
저기는 안 해도 되겠지? 이쪽에서 물이 넘어왔으니까. 됐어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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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다 된 건가? 물 한번 털어봐야지. 위 들어가서 위 물 다 털어봐봐. 응. 어? 뭘 쳐? 아, 막아. 어, 그래. 자, 조금만 빼면 돼. 응. 조금 빼면 돼. 아, 됐어. 뭐야. 배관 찌꺼기, 그, 리모델링 하면 들어갔구나. 응? 리모델링 하면. 그게 갇혀가지고. 응. 미용실.
그게 아까 전에 이쪽 오른쪽 거 그 지금 사다리 되는 부분 있잖아요.
응.
거기서 뚝 떨어진 거예요.
와, 이거, 파마할 때 쓰는 거하고, 이거 입구 엘보에 공사하면서 떨어진 거야. 옆으로 빼놔버려. 사진 찍고. 파마할 때 쓰는 고리 두 개. 그 다음에 배관 깨진 거. 이 머리카락이네, 머리카락. 우와, 어마어마. 어마어마. 자, 이제 세척을 해보겠습니다.